브라질이 초유의 대선 불복 폭동을 일으켰다. 우리나라에선 굉장히 뭐 언론에 별로 보도가 잘 안 되고 그런데 북미 쪽에서는 요것 때문에 난립니다. 심지어 시위대가 대통령궁과 의회를 점거했다고 하는데 이게 남미 쪽에서는 상당히 큰 뉴스입니다. 내용을 보면 지난 일월 팔일 브라질의 시위대가 지금 대통령궁과 국회의사당을 향해 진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평화롭게 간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위에 헬기가 날아다니고 여기 최루탄 뭐 이런 거 좀 떨어지는 겁니다. 여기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 막 떨어지고 있죠. 그런데도 그냥 시위대들이 시민들이 쫙 밀고 경찰이 막고 있는 것도 그냥 밀어 제끼면서 이제 들어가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되게 평화롭게 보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확대해 보면은 막 이런 식으로 옛날에 미국하고 비슷하죠? 막 때려 부시면서 지금 안으로 진격 진격을 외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요거 영상으로도 하나 있는데 요런 느낌이에요.
And when protesters targeted Brazil's most important government buildings.
어우 씨.
Police in Brazil detained more
하여튼 뭐 저런 느낌입니다. 쳐들어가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경찰 입장에서도 총을 쏘거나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자국 국민인데 뭐 또 뭐 국민들이 뭐 총을 들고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저렇게 폭력 시위이긴 하지만 몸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참 애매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 시위대가 일월 팔일 날 브라질 의회와 대통령궁 심지어 대법원을 습격했기 때문에 시위대의 공격 이후에 약 천 명 이상의 시위대가 지금 체포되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브라질에서 이런 사건이 있었냐? 예전에 사실 슈카월드 한번 나왔어요. 이천이십이 년 브라질 대선. 굉장히 그 글로벌한 관심이 쏠렸는데 왜 그때 글로벌한 관심이 쏠렸냐? 감옥에서 돌아온 전 대통령이 있었죠. 극좌라고 불리는 완전 왼쪽 룰라 다 시우바. 또 반대편 우측은 그때 당시 현 대통령이죠. 극우 완벽한 우측 자이르 보우소나루. 막말의 화신으로 유명했죠. 극좌 룰라는 전 대통령이고 보우소나루는 현 대통령이었습니다. 브라질 대선 당시에. 게다가 그때 나왔지만 룰라는 감옥에 있다가 돌아왔어요. 자기를 감옥에 넣은 자가 누구냐? <laughs> 감옥에 상당히 오래 있을 뻔했습니다. 그것도 감옥에 들어간 게 뭐 부정부패 뭐 이런 거였어요. 룰라는 세상에서 너무 억울하다. 이 아파트는 내 게 아닌데 내 거라고 하면서 나를 감옥에 넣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싹 갖다 넣었는데 자기가 끝내 끝내 부활을 해서 복수를 하겠다고 나온 게 이천이십이 년 브라질 대선이었습니다. 정말 <laughs> 피 터지는 대선이었는데 보우소나루 입장에서도 질 수 없는 대선이죠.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너무 잘 알 걸로 생각합니다. 지면 깜빵이죠. 아유, 무슨 소리야. <laughs> 잠깐만, 아니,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무슨 말이야. 브라질에서 지면 깜빵이죠. 이건 완전 감옥에서 돌아왔는데 룰라가 졌다. 다시 갈 확률이 높죠. 말실수입니다. 말실수.
감옥방이에요. 감옥방. 다시 갈 확률이 높고, 보우소나루 입장에서도 이 보복이 어떻게 들어올지 굉장히, 그러니까 이 민주주의에서는 이런 뭐 예를 들면 정권이 바뀌거나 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문제는 상대를 극도로 탄압을 한 건지 실제 범죄가 있는 건지 제가 뭐 브라질인이 아니어서 모르겠지만 감옥에 <laughs> 서로 보내기 때문에 이거는 지면 어 뭐 개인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그 정도까지 갔기 때문에 치열하게 어떻게든 이겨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됐냐? 옛날 대선의 결과나 이런 거는 저 위에 올라와 있는 슈카월드 옛날 영상을 보시고 그걸 다시 말할 수는 없으니까 결론적으로 최종 투표까지 갔죠. 일 차로 끝나지 않고 최종까지 갔는데 룰라가 돌아온 장고 복수를 하겠다는 룰라가 육백삼만 표 오십 점 구 퍼센트, 보우소나루가 오백팔십이만 표 사십구 점 일 퍼센트, 한 이십만 표 정도 차이로 룰라가 당선했습니다. 이게 외국에서 보면, 글로벌로 보면 브라질에서 그렇고 너무 간발의 차다. 진짜 나라가 쫙 갈라져서 어떻게 저 정도 표차로 이게 갈리냐, 와! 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국인들이 보기에는 표차 많이 났는데? <laughs> 이 퍼센트 가까이 났구만. 이 정도면 많이 났네. 야, 이 퍼센트면은 뭐 그쵸? 뭐 날만큼 났구만이라고 이제 우리는 생각하지만 외국에서 보기엔 아닌 거죠. 외국에서 보면은 쫙 반으로 갈렸기 때문에 이건 뭐 보우소나루 입장에서도 너무 간발의 차로 졌다. 이건 문제가 있지 않냐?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게다가 그때 보여드렸지만 개별적인 감정이 문제가 아니라 이 둘의 입장은 완전히 갈릴 수밖에 없는 게 극좌 대 극우도 문제지만 브라질은 옛날에 말씀드렸지만 지역으로 나뉘는 게 대한민국 싸대기를 후리는 나라입니다. 표만 봐도 룰라는 북쪽에 있죠. 파란색이 보우소나루입니다. 보우소나루는 남쪽이에요. 이거 왜 그럴까? 룰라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누구겠어요? 약간 극좌니까 소득 수준이 좀 떨어지고 브라질에서, 게다가 약간 원주민, 유색인종 이쪽에 지지를 하고, 막말의 화신이라고 불리는 보우소나루를 지지하는 쪽은 도시, 좀 고소득, 백인 이쪽이 지지를 하죠. 그러니까 완전히 반으로 갈렸다고 할 수 있고, 특히 여기 또 인종 문제가 있죠. 우리나라는 그나마 없는 브라질의 백인의 분포 지도를 보면 새까만 색이 될수록 백인의 분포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아래는 백인이고 북부는 약간 유색인종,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브라질의 대도시들이 다 남쪽에 있는 게 약간 그런 이유라고는 했는데, 또 남쪽이 살기가 좋죠. 브라질 남쪽이 살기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갈려 있으니까 이제 위쪽은 룰라, 아래쪽은 이제 보우소나루, 이런 식으로 쫙 반으로 갈려 있는 상황이었고, 게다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룰라가 <laughs> 아야 이거 실제로 이거 얘기했습니다. 나를 감옥에 보낸 자들을 응징하겠다. 무시무시한 소리를 했죠. 지옥에서 돌아왔다. 나를 감옥에 보낸 자들을 응징하겠다라고 그 당선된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laughs> 와, 보복, 복수, 이게 드라마로 보면 너무 재밌고 여기서부터 뭔가 짜릿짜릿한데 이게 실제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 솔직히 정치가 자기 나라 정치가 보복과 복수, 깜빵행, 뭐 그죠? 뭐랄까 <laughs> 감옥방 가지고 서로 저러고 있으면 뭐가 될 리가 없는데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브라질이. 브라질 역사상 게다가 최대의 부패 스캔들, 그때 세차장 부패 스캔들 옛날에 말씀드렸죠. 거기에 시달리던 룰라가 돌아왔기 때문에 어, 난리 난 거죠. 지금 브라질은 안 그래도 난리가 났다고 할 수 있고, 게다가 룰라를 비판하는 보우소나루 지지자들 입장에서 보면 이런 거예요. 룰라의 부패 혐의는 너무나 확실하다. 이거 봐, 얘가 부패했다는 거는 이런 증거가 있고 이런 증거가 있고 이런 증인이 있고 이런 문제가 있고 쭉 하면서 너무 확실하다. 그런데 이 판례가 몇 번 뒤집혔어요. 뭐 대법원 갔다 고등법원 갔다가 감옥에 들어갔다 나왔다가 했는데 고등법원이 판례를 뒤집고 판결을 무효로 한 거는 이 정치적인 뭐가 있다는 거죠. 뭐 검사를 정치 검사 뭐 아니면 정치 판사 뭐 우리로 치면 그런 게 있다고 브라질인들은 또 확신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범죄자가 대통령이 됐다라고 확신을 한다는 게 문제라고 할 수 있고, 특히 이것도 룰라의 어떤 개인의 이게 문제이긴 하지만 이번 대선에 이 브라질 저기서 이렇게 난리 난 이유가 부정선거가 있다는 강력한 믿음, 국회에 시위하고 뭐 대법원에 돌진하고 한 사람들이 이번 대선이 대규모 부정선거에 시달렸다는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 깰 수 없는 믿음에 가깝다고 할 수 있는데 그 이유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선거 시작 전부터 이 보우소나루 당시 대통령이 이미 부정선거 가능성을 언급했어요. 이번 선거는 부정선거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대선 캠페인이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부정선거를 언급했어요. 근데 웃긴 건 당시 대통령은 자기였거든요. <laughs> 근데 자기인데 어... 아직 선거 시작도 안 했는데 부정선거를 엄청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왜? 벌써 문제가 있냐? 아직 선거 하지도 않았는데. 보우소나루가 주장한 건 이겁니다. 투표 기계가 문제다. 기계가 부정에 노출돼 있어. 시스템이 완전히 취약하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나라 투표를 생각하는 사람들은 우리는 가서 한 다음에 도장 뭐 꽝 찍은 다음에 이런 박스에다가 넣는단 말이에요. 박스에 넣으면 거기서 사람이 꺼내서 수작업으로 이걸 해갖고 딱 한 다음에 따라락 기계가 뭐 백 장 단위로 세죠. 따라락 센 다음에 몇 표 몇 표 이렇게 가기 때문에 따라락 세는 기계가 문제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그건 우리나라 생각해서 그렇고 브라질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어떤 기계를 사용하냐면 와, 전자기계 투표를 해요. 우리나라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이거 우리나라에서 했으면 우리나라도 국회 쳐들어갔을걸? 이게 기술적으로는 가능한데 바로바로 집계가 되고, 문제는 누르면 표가 룰라, 누르면 보우소나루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아래 확인 버튼 누르고 뭐 이러면 되는 건데, 아니, 브라질이라는 특성을 좀 생각해야 됩니다. 땅이 워낙에 넓고 뭐 게다가 길도 험하고 뭐 좀 아마존도 있고 하니까 아마 그렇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전자식으로 해요. 이걸 눌러서 하는 거. 근데 우리나라는 이걸 왜 안 하겠습니까? 기술이 안 돼서? 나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기술은. 아, 물론 해킹에 뭐 취약성 뭐 이런 게 있겠지만 기술이 안 돼서가 아니죠. 근거되는 표가 남지 않잖아요. 이거는 말 그대로 전자식이니까. 이거를 브라질은 과감하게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사용을 했는데 이 기계가 너무 취약하다. 해킹에 취약하고 부정선거의 원인이다라고 보우소나루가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물론 저 기계를 만드는 사람이나 전문가들은 저거 하기 힘든데 근거가 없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게다가 보우소나루가 당시 대통령이었고 그렇게 말하는 근거가 있습니까? 그럼 고치게요 그랬더니 근거는 없다. 그냥 자기 생각이죠. 근거는 없는데 저렇게 문제가 많은 기계로 이천이십이 년 선거를 할 수 없어. 선거 보이콧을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결국 보이콧을 안 했죠. 공개 개표가 필요하다. 근데 기계인데 공개 개표를 어떻게 해? 우리나라처럼 한마디로 찍은 다음에 그걸 옆에서 하나씩 하나씩 보는 요런 개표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기계인데. 브라질에는 개별 투표용지가 게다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이거 몇 번 했죠? 개별 투표용지 갖다가 산처럼 쌓아놓고 다시 한번 앞에서 세는 거, 이거 양쪽에 뭐 A당 B당 참관인들 보고 막 세는 거를 다시 하잖아요. 근데 브라질에는 개별 투표용지가 페이퍼가 없어. 찍은 게 끝이에요. 페이퍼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공개 개표가 사실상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아 그러면 고쳐봐라. 아 그럼 이번 대선은 대한민국 코리아처럼 정 못 믿겠으면 종이로 하자. 종이로 하면 되지 않냐. 근데 대선이 코앞이었어. 다 브라질이잖아. 그건 우리나라나 되니까 여기서 뭐, 뭐 여기서 모여서 다 이렇게 하는 거지. 브라질에서 저거 하기가 쉽지 않았겠죠. 당연히 쉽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 보우소나루가 중간에 선언을 합니다. 자기가 대통령인데 선거 감사는 불가능하다고 선언을 해요. 자기가 <laughs> 대통령인데. 이게 뭐 그렇죠. 야당 후보도 아니고 자기가 대통령인데 하여튼 현 대통령이 이제 그러면서 벌써 대선에 들어간 겁니다. 벌써 이제 문제의 싹이 텄다고 할 수 있고, 물론 있긴 있어요. 뭐가 있냐? 전자기계도 재검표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이 돼 있어. 당연히 그렇게 돼 있겠죠. 어떻게 어떻게 눌렸는지가 그 시간 열 시간, 열 시간, 열두 시간, 열두 시간에 쫙 그 로그가 있겠죠. 이 모든 기계를 그렇게 전자재검표를 하면 하는 검색 기능이 이미 있어. 그걸 돌려보자라고 얘기했는데 안 믿는 거죠. 이 기능 자체가 이미 뭐 오염이 돼 있다든지 문제가 있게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저런 걸 해도 안 믿는 거예요. 게다가 이 기계를 선택할 때 저런 기계를 여러 개를 둡니다. 투표 저런 기계를 여러 개를 둔 다음에 그 중에서 A당과 B당에 서로 와서 한 번씩 본격적으로 투표를 하기 전에 서로 한 번씩 눌러보고 문제가 있는 건 빼요. 이거 아니 우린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이건 마음에 안 들어. 빼고 별 자기들끼리 합의한 걸로만 투표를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예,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이 전자개표가 한번 믿을 수 없다라고 생각되면 좀 방법이 없긴 해요. <laughs> 방법이 없긴 한데, 그래 사실은 저런 것 때문에 브라질 중앙선관위가 뭐를 하냐, 매년 해킹 테스트를 합니다. 스무 명의 expert라고 나오니까 전문 해커라든지 이런 거에 빠삭한 사람한테 와서 한번 뚫어봐라.
하지만 아무도 성공하지 못했다 라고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데, 뭐 보우소나르나 이제 그런 쪽 입장에서는 이건 해킹의 문제가 아니라 아예 어떤 거대한 조직, 아담 스미스 형이 얘기한 보이지 않는 손, 뭐 그런 게 있다는 거죠. <laughs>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뭐 소용이 없다라고 뭐 얘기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우소나르가 얘기했던 거는, 게다가 투표 결과가 저런 건 원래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올라올 수 있어야 되는데 시크릿 룸, 그 선관위에 있는 시크릿 룸에서 집계된 다음에 결과만 발표되더라. 이게 뭐냐? 아니 실시간으로 무슨 뭐 일 번마, 이 번마, 일 번마, 백만 표, 이백만 표. 우리나라 그렇게 하죠? 국회의원 선거할 때 보면은 확실 하다가 조금 있다가 내려가면은 불확실 이렇게 내려가죠. 점점 손이 내려가고 나중엔 겸손해진 자세로 나오고, 그러다가 또 올라가면은 막 이렇게 손이 올라가고 또 겸손해진 자세로 나오고, 이거 우리나라는 <laughs> 그걸 많이 하는데 말 달리는 거 하죠. 요즘엔 별거 다 하던데 이제 좀 있으면은 경마 방식으로 바뀌지 않을까. 뭐 앞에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막 말춤도 추죠. 막 이렇게 말춤도 추고 후보분들이 <laughs> 별게 다 나오는데 가능성 있습니다. 근데 얘네는 그렇게 안 하고 선관위 비밀룸에서 집계를 하고, 물론 각 정당의 이제 뭐 가장 대표나 그런 분들이 와서 참관을 하겠죠. 동석해서 참관을 하긴 하지만 그걸 공개적으로 집계를 안 하더라. 자기가 대통령이면 바꿔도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저런 문제가 있다라고 엄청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선거 제도에 대한 전 국민적 불신이 얼마나 셌냐. 보우소나루 지지자의 사분의 삼이 선거 제도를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 <laughs> 근데 보우소나루가 거의 사십구 퍼센트 지지를 받았어요. 사십구 퍼센트의 사분의 삼이면 전 국민 세 명 중에 한 명은 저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저 기계. 누르는 전자기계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이겨도 아주 큰 차이가 나도 문제가 될 수 있죠. 예를 들면 모 나라에서는 위대하신 수령 구십구 퍼센트 나오죠. 뭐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어떤 표 차이가 나더라도 이제 뭐 불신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 지켜나가고 있고, 게다가 이런 불신이 있으면 꼭 에스엔에스나 우리 뭐 유튜브나 뭐 등등등 인스타 등을 통해서 꼭 퍼지는 게 있습니다. 반드시 있어요. 뭐가 퍼지냐? 누군가가 보우소나루를 나는 찍었는데 무효표가 나오네 이 기계로 라는 동영상을 보여줍니다. 이거 봐, 사기잖아. 일을 눌렀는데 이가 뜨네? 아니면 이를 눌렀는데 일이 뜨네? 요런 것도 누가 꼭 찍어서 올려요. <laughs> 누가 꼭 찍어서 올립니다. 물론 근거는 없죠. 그 기계가 그 기계인지 이게 실제로인지 뭐 아니면은 조작인지는 아무 그건 없지만 하여튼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몰래 몰래 퍼지죠. 그래서 나는 선거 관리 시스템 제대로 된 것 같은데 그럼 너 그 영상 안 봤구나? 아, 나야. 슈카의 비밀룸에 가면 그 영상이 있어. 너만 보여주는 거야. 그리고 링크 같은 거 보여주고 전 국민 다 보죠. 전 국민 다 보는데 이천십팔 년 대선 이후 보우소나루를 찍었는데 무효표가 나오는 두 개 영상이 유포되었다. 라면서 이게 또 막 퍼지니까 이거 봐라, 이거 문제가 있다, 조작이다, 이게 또 퍼지게 됩니다. 실제로 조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브라질 거기 때문에. 물론 브라질 선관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거 대선에 쓰던 기계 아니야. 그거 주지사 선거 기계 갖고 보우소나루를 찍으면 이게 번호를 찍는 거예요. 십삼 뭐 예를 들면 보우소나루 십삼 이런 걸 찍고 누르는 겁니다.
보우소나루가 없으니까 무효지 라고 주장을 했어요. 물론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서울시장 선거에 가서 슈카를 누르면 어떡해. 없다니까. 걔는 후보자가 아니야. 아니기 때문에 널이 나온 건데 왜 그걸로 얘기를 하냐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미 선거 조작이라는 영상이 퍼질 대로 퍼졌기 때문에 안 먹히죠. 원래 인터넷에선 어, 해명은 안 먹혀요. 좀 웃기죠. 처음에 뭐 가짜건 진짜건 퍼트려. 그럼 이만큼 퍼져. 예를 들면 뭐 백만 조회수가 나왔어. 해명 영상은 십만 조회수 나오죠. <laughs> 그리고 사람들은 시간 지나면 희미하게 잊으면서 해명 영상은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는 대충 어, 뭐 있었지 않나? 뭐 이런 기억을 해요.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야, 그 해명이 된 건데 이딴 건 기억을 안 하지. 그런 경향이 상당히 있죠. 아, 뭔가 있었는데 라고 기억이 되게 되죠. 게다가 이제 선관위는 게다가 조작이다. 누가 봐도 조작, 너무 허접한 조작이다라고 얘기했지만 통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결국 대선을 해서 졌어요. 졌는데 졌으면 그냥 조용히 있어야지. 이 보우소나루 아저씨와 그 지지자들이 페스타 다 셀마, 이게 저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뭐 저쪽 말이겠죠. 뭐 포르투갈어나 뭐 그럴 텐데 이런 암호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시위자들의 시위 참석을 독려했다라는 의혹이 있습니다. 니들이 뭔가 해봐라 해봐라고 찔렀다는 거죠. 결국에 물론 이거 정확치는 않아요. 지금 의혹이니까. 그래서 대선 패배에 분노한, 우리가 속았고 조작 투표로 우리의 지도자를 잃었다고 생각한 지지자들이 일월 팔일 날 결국 브라질 국회를 습격하게 됩니다. 브라질 국회, 브라질 대법원, 브라질 대통령 집무실, 우리 쉬운 뭐 청와대 같은 데죠. 그런 데를 습격해서 아까 보여드린 이제 그런 난리가 나는 게 이번 일월 팔일 날 브라질 의회 습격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좀 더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이에요. 뭐 수천 명 넘는, 각 그거마다 수천 명, 수만 명이 몰려와서 지금 저기를 올라가는 거예요. 타고 올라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재밌는 건 정말 웃긴 것 중에 하나인데, 보우소나르는 어디 있었냐? 지금 나와서 뭐 얘기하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같으면 보우소나르는 어디 있었겠습니까? 이 상황에서. 물론 어디 있어? 싸움에서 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룰라가 취임하기 이틀 전 미국으로 출국했다. <laughs> 지금 미국 플로리다가 있어요. 플로리다에서 입만 으르르르르 혀만 으르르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야, 똑똑한 분이야, 똑똑한 분. 이거 피해 복수가 있을 수 있죠. 뭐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야죠. 야, 나 같아도 갔지. 무슨 영광을 누리려고 뭐 독립투사도 아니고 지금 뭐 브라질이 외세의 침략을 받은 것도 아니고 어 가야죠. 그래서 미국으로 가서 미국 플로리다에서 이제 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이제 막 지금 아이엔지이기 때문에 아직 결론은 아닌데, 브라질은 지금 정권이 바뀌어 있죠. 그러니까 브라질 경찰이 전 법무부 장관 토레스라는 사람의 집에서 초안을 발견했다. 아, 이런 떡밥. 국회를 습격할 거라는 내용이 있는 초안을 발견했다는 거죠. 야, 야, 무시무시합니다. 거의 서스펜스물이에요. 서스펜스물. 야, 법무부 장관 토레스 진짜 목숨이 간당간당할 수 있습니다. 저 정도면은 누군지 몰라도. 시월 대선 결과에 개입하려는 듯한 글이 적혀있는 초안이 그 보우소나루 당시 법무부 장관의 집에서 발견을 했다는 거죠. 참고로 이분입니다. 토레스. <laughs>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디 있어요? 플로리다에 있습니다. <laughs> 플로리다에 있죠. 자기는 없는데 집 누가 뒤진 거죠. 집을 뒤져서 저게 나왔다니까 토레스는 뭐라 그러냐면 뭐야? 내 거 아닌데? 저 집에 없는데 그거 제가 쓴 거 아닌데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얘기를 하는데 이 브라질 당국은 어, 니께인지 아닌지 들어와서 얘기해라. 체포명령 내렸습니다. 들어, 알겠어, 알겠어. 아, 너가 그렇게 항변한다는 거지? 법정에서 얘기하자. 들어와. 들어가야 되느냐? <laughs> 문제가 있죠. 지금 참고로 내란죄거든요. 잘못하면은 아직 제가 나오지 않지만 내란죄에 걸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비슷한 거를 했던 트럼프 미, 전 미국 대통령이 그 뭐 미국 의사가 막 한 적이 있었잖아요. 미국 시위대가. 그때 탄핵 소추될 때 걸렸던 죄명이 내란죄였습니다. <laughs> 잘못하면 내란죄. 국회의사당을 쳐들어왔잖아. 대법원을 쳐들어왔단 말이에요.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거를 막 밀치면서. 그걸 만약에 뒤에서 밀었다 그러면 내란죄이기 때문에 어, 쉽지 않죠. 지금 돌아오라라고 명령을 내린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 보면 방금 얘기 드렸지만 너무 비슷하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우리를 깜짝 놀라게 했던 미국 국회의사당 습격 사건. 기억이 나실 겁니다. 미국 국회의사당이 불타오르던 이 초유의 사건. 게다가 외세의 공격을 받아서 불탄 게 아니라 지들이 뭐 이러고 있었던 <laughs> 지들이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셀카 찍고 뭐 시위대들이 그랬던 이 사건과 너무 유사하죠. 왜냐면은 보우소나루의 별명이 브라질의 트럼프였어요. 막말로도 비슷했고 조금 이상한 말하는 걸로도 비슷했고 백신 안 맞는 걸로도 비슷했고 안 맞고 걸린 걸로도 비슷했고, 물론 나중에 트럼프는 맞았지만 이분은 세 번 걸렸죠. 코로나 안 맞다가. 약간 극우 성향에다가 선거에 졌는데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하고 에스엔에스로 지지자들을 선동해서 지지자들이 국회를 습격했다. <laughs> 이 정도면 거의 데칼코마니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그거랑 똑같은 상황이 브라질에서 벌어졌다고 할 수 있고, 미국 국회의사당 습격 사건을 보면 당시 트럼프는 개표 중단과 재검표를 요구했죠. 기억을 되짚어보면 개표를 멈추라 그랬어요. 물론 멈춰지지 않았죠. 멈춰지지 않고 진행이 돼서 결국에 대통령이 내려왔지만 또 졌는데 백악관에서 안 나가겠다는 얘기도 했죠. 내가 대통령인데 이건 무효다라고 하면서 졌는데 권력 이양을 안 하겠다라는 희한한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게다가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 시절에 백악관에 성명을 냅니다. 이번 대선 어떤 진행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정당한 표를 세보면 내가 이겼다. 현 대통령이었어요. 이제 졌지만 이제 바이든이 대통령으로 와야 되는 상황인데, 불법 투표를 세면 그들이 우리한테서 선거 결과를 훔치려고 했다는 걸 알 수 있다라고 대통령이 성명으로 발표를 했던, 이건 부정선거라는 거죠.
여론조사원들이 고의로 틀렸고 모두가 봤듯이 우리가 역사적인 숫자로 압도적으로 이겼는데 이거는 쟤들이 선거 조작을 했다 라고 발표를 했던 적이 있었죠. 뭐 이거 때문 아니겠지만 트럼프 지지자들이 어 자기들이 이긴 승리를 뺏겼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국회의사당을 습격했고 그 결과 탄핵 소추됐죠. 혐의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내란이었습니다. <laughs> 내란 선동 혐의. 만약에 저걸로 탄핵 소추를 받고 실제로 만약에 법정으로 갔으면 못 나오실 수도 있었는데 요거 부결됐죠. 그래서 뭐 그냥 조용히 <laughs> 나오셨는데 두 번이나 탄핵 소추를 받은 대통령으로 역사에 이름을 남기게 된 게 이제 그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브라질도 비슷한 걸 밟고 있죠. 지금 미국에 있는 보우소나루 내려와라라고 요청을 하고 있고, 브라질 대법원이 수사를 허용했고, 지금 미국에서는 민주당 하원 민주당이 쫓아내라. 왜 플로리다에 우리가 보호하고 있냐? 쫓아내라라고 지금 바이든 대통령한테 요청하는 상황이고, 뭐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이고, 개인적으로는 뭐 어느 나라건 이 민주주의 핵심이 완벽하고 평화롭고 질서 있는 정권 변경, 뭐 유지건 변경이건 계속 이렇게 하는 게 핵심인데, 와, 요즘은 쉽지 않죠. 이것도 쉽지 않아. 과연 완벽하게 조작이라는 말이 없는 투표 방법을 비밀 투표를 없앨까? 디엔에이를 넣어서 하는 투표. 야, 괜찮죠? 머리카락 하나에서 이렇게, 잠깐만, 남의 머리카락으로 <laughs> 할 수 있잖아. 비밀 투표를 없애는 건 아닌데, 아, 또 중앙에 있는 누가 그럼 또 본다 그럴 거 아니에요. <laughs> 하여튼 어려운데, 아, 이게 어려운데 어떤 아이디어로 이제 완벽하고 뭐 그런 좀, 좀 등장을 해야 되는데, 아, 뭐 쉽진 않다. 그래도 민의의 뜻으로 언제라도 권력이 바뀔 수 있는 게 너무 당연한 거니까 조금 새로운 그런 게 개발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외국 얘기는 참 얘기하기 좋아요. 야, 야, 저거 얘기하면서도 왜 이렇게 속이 뜨끔뜨끔거리지? 아우, 저 우리나라 얘기한 거 아닙니다. 어, 근데 얘기하면서도 누구 편들고 한 게 아닌데, 야, 살짝살짝 좀 무서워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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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 오해. 오해이기 때문에, 어우, 근데 어느 나라 똑같구나. 사람 사는 거는 똑같구나라는 생각이 그 약간 들고, 뭐가 맞는지, 뭐 모르죠. 뭐 브라질 투표가 조작이 됐는지 안 됐는지 여기에 방구석에 앉아있는 저는 모르겠지만, 근데 브라질은 지금 그런 난리를 겪고 있는 중이고요.